아,
안녕, 서울 사랑하는 사라입니다.
우리 지금 여기 우리 어디 여기였지?
우리 어디야?
잠실 야구 보러 왔는데 우리 떡볶이 시켰거든? 이 떡볶이 잠깐 줄래? 이 떡볶이 시켰는데 우리 다 맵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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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했는데 세라가 이거 하나도 안 매워.
매워. 세라만.
이거 하나도 안 매워. 왜 그래? 근데 세라가 원래 안 매운 거 못 먹어.
가라 그래 집에.
근데 우리 다 한국 사람도 있고 매워요, 매워요. 이거 되게 매워. 세라 왜 그래?
아니 근데 저는 여러분 이거 알아요? 저는 진짜 매운 거 못 먹어요.
맵다고.
근데 이거 진짜 맵지 않아?
이거 너무 매워. 먹어봐. 그럼 먹어.
다 먹어요. 다 먹어요.
먹어.
이거 장난이야?
먹어, 먹어, 먹어.
우리 안 먹어.
먹어. 먹어, 먹어.
발음, 발음.
매워. 맵다고.
<laughs>
국물 좀 먹어, 그럼. 국물.
하나도 안 매운데요?
아, 진짜 매워.
걔 국물 마셔.
국물 마셔.
국물 마셔.
<laughs> 야, 너무했다.
먹어.
너무한데?
그래.
진짜 안 매운데요?
맛있어?
매워, 매워. 매워. 안 좋아요.
공짜.
알았어. 우리는 다 맥주 마시고 있는데 세라가 공차.
이거 안 마시고. 이거 먹어.
Family friendly.
Family.
사랑해.
아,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두산 화이팅!
병 해야지 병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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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 병.
뿅뿅뿅.
병.
두산 화이팅!
난 안 맵다고 했죠. 근데 아니 블레아가 다시 먹어봤는데 이제는 안 맵다고 하고 있어.
아, 안 매워. 우리 다 아까 맵다 맵다 맵다고 했는데 이거 안 매워. 위에 있는 거 매웠어. 세라 이게 밑에 있는 거만 먹었어.
아니 난 위에 있는 것도 먹었어. <laughs> 안 맵다고 했어. Blair 지금 무슨 말이냐?
왜 그러지? 무슨 말이냐 이거 하나도 안 매워.
앞에서 이렇게 안 찍는
아, 약간 매워. 약간 입맛이 약간 매워. 아마 우리
몰라 몰라.
매워.
매지컬. 맵고 안 매워 몰라.